오늘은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터널형 비닐하우스의 볼트와 너트에 대해서 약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 알고 계신 볼트와 너트는 여기 지금 제가 샘플을 준비했는데요. 요거는 터널형 비닐하우스의 볼트와 너트고요. 요거는 일반 이제 볼트와 너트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볼트와 너트는 이런 식으로 이제 너트가 있고 볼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렇게 있으면 요거를 이렇게 돌렸을 때 쉽게 돌아가고 들어가게 돼 있어요. 쉽게 풀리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 보내드리는 그 터널형 비닐하우스의 볼트와 너트는 약간 특수형으로 좀 만들어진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조립을 해놨을 때 그 뼈대가 그 바람이라든가 기후의 영향 때문에 흔들리거나 이러다 보면 풀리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약간 이 볼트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까지는 들어가요. 이렇게 해보시면 이렇게 들어가다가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상태에 들어가서 이제 이게 안 들어간다고 표현하시거든요. 더 이상 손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봉지에 있는 그 안에 부품 박스에 있는 이렇게 된 렌치라는 게 있어요. 이 렌치를 반드시 이 뒤쪽에다 끼우시고 이 사이에는 지금 파이프가 껴지겠죠. 파이프가 껴진 상태에서 여기 안에 들어있는 그 스패너를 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으로는 절대 안 들어가는 게 이렇게 놓고 강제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게 불량이 아니에요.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특수 볼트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돌리시냐면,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스패너가 위치가 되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제가 돌려볼게요. 보세요. 뒤쪽은 렌치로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돌아가죠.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꽉 조이시면 되는 거예요. 왜? 나중에 이게 조립했을 때 이게 뒤로 풀리지 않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렌치하고 이렇게 렌치를 여기다 끼시고 이렇게 스패너를 두 개를 잡고서 꽉 조이시면 이게 조립이 잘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 게 이게 절대 불량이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힘드시지만 이렇게 좀 사용해 보시고요. 여기 보내드리는 요 스패너가 마음에 안 드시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스패너 M10짜리, 10짜리 여기 부분이 10이거든요. 그 10짜리를 갖고 사용하시면 더 쉽게 조립이 가능해요. 또는 뭐 깔깔이라고 있어요. 그 깔깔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보통 그 라쳇이라고 그러죠. 그 라쳇을 이용해서 하시면 더 쉽게 조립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절대 불량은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볼트너트를 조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볼트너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